Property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맞나? Property? 맞겠죠? 여러분들 isDeath나 그런 getSet 함수 정말 많이 만들죠. getSet? 그러니까 외부에 알려주는 함수, 간단히 값을 세팅하는 함수들. 아, 오늘 숙제 내드릴게요. 이거 한번 여러분들 다 이렇게 돼 있던 거 만약 저랑 똑같이 하셨다면 이런 것들 다 바꿀 수 있겠죠? 한 줄로. 바꿔서 해보세요. 자, property는 뭐냐? 이렇게 플레이어가 있어요. 그러면 공격력이 있다고 쳤을 때 항상 어때요? 이런 함수들을 정말 많이 만들거든요. Get at. 공격력을 단순히 외부에 알려주는 함수. 네. 그리고 set at. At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수정하는 함수. 네. 프로그래밍 하다 보면 getSet 함수라고 해요. 얘네들은. 사실 getSet 함수라는 문법이 따로 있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유명하다는 거야. 이런 걸 만드니까. 이러면 이게 public이랑 도대체 뭐가 달라요? 이러시는데 디버깅이 다르죠. 한번 말했던 것 같은데. 아니라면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디버깅이 다르죠. 그냥 public으로 얘를 공개했을 때는 얘가 수정되면 그 부분들을 다 찾아다녀야 되잖아요. 디버깅을 하거나 그럴 때. 조건문도 걸 수 없죠. 들어오는 값이 막 말도 안 되는 내 게임에서는 이 공격력이 999를 못 넘겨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게임에서 최대치 막 이런 것들 설정할 수 있잖아. 공격력이 999를 못 넘기는데 얘가 만약 그걸 넘긴다면 이러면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래서 에러다. 뭔가 에러가 났다. 확실히 알려줄 수 있겠죠.
멈춰버릴 거 아니야, 여기서. 게임이 멈춰버리죠. 방법은 많아요. 디버깅의 방법은, 이건 좀 무식한 방법이긴 한데, 디버깅의 방법은 정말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야? 내가 크게 벌어졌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거죠. get함수에는 그럴 때가 사실 별로 없는데, 네. 사실 있어요. 이땐 뭐야? 막 말도 안 되는 데미지로 몬스터가 죽어버리는 사태가 발생했어. 막 50억 막 이런 막 데미지가 막 200, 300 이렇게 노는 게임에서 갑자기 무슨 데미지 50억 이러면서 죽어버리는 거야, 몬스터들이. 그런 일이 발생했으면 이런 식으로 막아버릴 수 있죠. 네. 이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요게 어떻게 되겠어요? 누군가 있죠. 만약 AT라면 이건 디버깅을 걸 수 없죠. 만든 사람이 친절하게 걸어줄까? public이면 이런 식일 텐데. 막 이래놨어, 누가. 걸 수 없잖아요. 잘못 수정된다는 걸 알 수가 없죠, 우린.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이래야 된다니까? 다 찾아다녀야 돼, 이러면서. 사방에 널려있는 요 AT를 다 검색하면서 누가 잘못 수정했나 이러면서 돌아다녀야 돼요. 하지만 함수라면 어때요? 만약 말도 안 되는 막 999 넘는 값이 들어왔어. 그러면 여기에서 아예 어떻게 되는 거야? 프로그램이 멈춰버리는 거예요. 방법은 정말 많죠. 그러니까 안 멈추면 한번 경고 메시지만 띄워줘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F9 걸어버리면 되잖아요. 말도 안 되는 값 들어왔는데 누구지? 이러면서 볼 수 있잖아요. 이 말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게임에서 말도 안 되는 상황이나 그런 걸 체크할 수 있어요. 멤버 변수에 접근하는. 네. 이 말들 다들 이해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private으로 걸고 여러 가지 getset 함수를 만드는 게 효용성이 꽤 좋다는 겁니다. getset 함수의 변형이긴 하지만 우리 데미지도 set 함수잖아요. 수정하는 거잖아, HP를. 네. 자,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아, public이어야죠. 얘네들 다 당연히 외부에 공개하는 함수니까 public이어야죠. 아, 이런 거 public 대문자로 쳤어요. 아, 잘못했네. 컨트롤 스페이스. 네.
아, 그냥 다 자동 완성. 자, 아, 이런 데서도 돼요. 그럼 보세요. Get, get. 아, 안 되네. 그냥 엔터 치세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아, set at 할게요. 엉터리야, 선생님이. 자, 이런 거. 내 게임에선 뭐라고? 999를 못 넘기는데 말도 안 되는 값 들어왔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어? 네, 이렇게. 멈췄어, 게임이! 아니죠, 우린 알죠? 최대 수정치를 넘겼다네? 가서 보면 되잖아, 그럼. 어떤 놈이야? 이러면 되잖아요. 이것도 디버깅의 한 방법이에요. 좀 많이 무식한 방법이지만. 아예 프로그램을 <laughs> 일부러 어거지로 세워버렸잖아요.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그런데 뭐 어찌됐건 이럴 수 있다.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이러고 있으면 되잖아, 그냥. 맞죠? 들어왔어. 누구야? 자, 그럼 그 다음 호출 스텝. 뒤로 돌아갈 수 있어요. 어디지? 이러면서. <gasps> 어떤 놈이야? 네, 이럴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런데 property는 뭐냐? 이런 getset 함수를 정말 많이 만드는데 보통 어떤 멤버 변수가 타겟이에요. 이런 getset 함수는. 공격력이죠. 이번에 만든 getset 함수의 타겟은 누구예요? 공격력이죠. 보통 그래서 이 녀석을 property의 문법은 이렇습니다. 여기까지 뭐 같아요, 마치? 멤버 변수 같죠? get과 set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문법일 따름이에요, 이건. get은 뭐냐? at인데, 뭐야, 인자값이? 없어.
그 자료형 있죠? 여기 자료형을 선언해줬다면 이는 int와 관련된 함수라고 명시하는 거예요. 앞에 뭐야? int죠? 그럼 get에서는 return 뭔가를 해줘야 되거든요? 0 이래줘도 되고. 하지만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뭐야? at죠. 이렇게. 마치 어떤 느낌이에요? 여기 안에만 보면 함수죠. 그냥. 그런데 get이라고 해서 뭐야? 막 이런 식으로 많이 칠 필요가 없죠. 플러스 이것도 해줄 수 있어요. 함수랑 특성은 똑같은데 어떤 멤버 변수나 어떤 자료형 하나를 타겟으로 삼는 축약 문법이에요. 이것도 축약 문법에 가깝다고 봐요. 축약 문법이라는 용어가 있는 거 아닌데 문법이 귀찮잖아. 아까 그 getAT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것도 귀찮다 이거야. 그래서 마치 이런 식으로 내용만 함수처럼. 타겟은 누구야? 요거. 이름은 뭐예요? pro at예요. set은 무조건 int 하나가 들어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위에 자료형을 뭐로 해줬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외부 값들을 뭐라고 하느냐? 상수의 기호로서, 기호라고 합시다, 이거. 그럼 정식 명칭이 있을 텐데 이러면 외부에서 어떤 값을 줬건 걔는 value인 거예요. 사용법을 한번 보면 외부에서 어떤 값을 준다는 게 무슨 말인지, 함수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야죠. 이거 뭔지 이해되세요? 함수들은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야죠. 여기에다 뭐 100, 1000, 만 아니면 이걸 다시 int at는 뭐 이러면서 받아야죠. int a는 property는 그냥 이러면 됩니다.
마치 뭐처럼 쓰죠? 함수인데? 분명 특성은 함수인데? 뭐처럼 써요, 지금? 그냥 public된 변수처럼 쓰는 거죠. public된 변수처럼 쓰는 거예요. 정적은 아니에요. 아, 할 순 있어요. 정적 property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정적 잘 말했어요. 왜? 정적 멤버 변수는 private 안 해요? 하죠. 그리고서 외부에 공개할 때 이러잖아. 보통 그래서 이러면 이렇게 하거든요. M을 붙이거나 이래서 이름을 좀 다르게 만들어요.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 underbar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이러고서 뭐야? get 뭐겠어요? return 이렇게. static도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사실 static과 멤버 변수는 대부분 다 그냥 문법만 조금 다를 뿐입니다. 앞에 static 붙였냐 안 붙였냐 정도일 뿐이에요. 사용법과. 클래스 이름으로 쓰느냐 아니면 객체 이름으로 쓰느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도 되죠? 아이고, 당연히 이렇게 해줘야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얜 해놨고, 아, public 해줘야죠. 네, 붙였으니까 됐구나. getset이어가지고 아래쪽에 <laughs> 따로따로 붙이. 자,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떻게 동작하느냐? 가서 보세요. 항상 F11이 안으로 타고 들어가는 거죠? F10. 뭐? 아이고, 얘 그냥 변수로 보네. 아, 제발. 어? 아이, 화난다. 가볼게요. 그럼 여기죠? 여기다 걸어놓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이게 property라는 문법이에요. 당연히 그냥 마치 변수처럼 보이게 만들어놔요. 그 대신 대보면 뭐가 다르죠? 뒤에 뭐가 붙어 있어요? Getset이라고 붙어 있죠. 일반 public 멤버 변수와의 차이를 볼까요? Public 멤버 변수와의 차이를 볼게요. Public 멤버 변수죠, 얘는. 네. 대보면 얘는 그냥 뭐라고 나와요? 필드라고 나오고 getset 이런 게 안 붙어 있죠. 네. 이런 것들 때문에. 자, 여기까지 property였습니다. Property에 대해서 질문하실 거 있나요? 그냥이라고 말하면 저는 그냥인데 여러분들은 그냥이 아닐 수가 있으니까. 뭐예요? 즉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값을 수정한다, 값을 넣어 return한다라는 함수를 맨날 이렇게 만들어요. 정말 정말 여러분들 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get at, set at, get at, set at 아니면 get hp, set hp 이런 식으로 만든단 말이에요. 그걸 좀 문법적으로 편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 property라는 녀석은. 참고로 이런 문법은 이런 건야말로 진짜 C샵의 문법이죠. 자바나 그런 데서는 없어요. getset 함수, 아니 자바에 있나? 없을걸? 요즘에 너무 자바를 안 해서 C++ 이런 데 없고 C에는 당연히 없죠. C는 당연히 없고요. 그러면 이제 뭔지 알겠죠? 대봤을 때 이제 여러분들은 이게 함수인지 멤버 변수인지 property인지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도 읽는 거예요. 왜 안 되느냐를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지식의 기반이란 말이에요. 왜 안 돼? 왜 붉은 줄이가? 몇 가지 더 보자면 뭐만 만들 수 있어요? Set만 만들 수 있어요. 봐봐.
속성 또는 indexer는 get 접근자가 없으므로 이 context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냥 말은 어려워 항상. 자, 아까 뭘 없앴죠? Get을 없앴어. Get은 뭐예요? 리턴해 주는 거죠. 리턴해 주는 걸 없앴으니까 받을 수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없는 거예요. 당연히 또 이러면 set만 없앨 수도 있나? 예, 이제 그런 질문은 하지 맙시다. 그 정도의 응용력은 다들 있죠, 이제. Get만 만들 수도 있나요? 당연하지. <laughs> 네. 당연하죠. 너무 당연하죠. 아니면 해보면 되죠, 그냥. 해보면 될 일이야. Get만 만들 순 없나? 막 이런 식으로. 그럼 그러면 이젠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못 쓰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오늘의 숙제. 그럼 이 문법을 응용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 만약에 수정할 때 플레이어의 이름을 주인공이 아니라 마법사로 바꾸고 싶어. 이거 setName 이런 거 있죠? 이런 함수들. 그냥 어떻게 하는 게 더 편하겠어요? Property로 바꾸는 게, 바꿔보는 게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은 문법이 맞느냐 안 맞느냐가 아니라 많이 써보는 게 중요해요. 문법들을. 한 번 배웠다고 끝이 아니라는 거죠. 네. 이해되셨나요? 한 번 배웠다고 끝이 아니에요. 저거 봤잖아. Property라는 문법을 봤잖아. 어떻게 이용되나? 아, 난 다 이해했어. 별로 어려운 문법도 아니네. 이러면서 끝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이치에 맞고 안 맞고 효율이나 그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문법 자체를 자기가 적용시킬 수 있냐 없냐를 시험해야 될 때예요, 지금은. 빠르냐 느리냐 무슨 뭐 이게 어떻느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내가 그 문법을 이거에 쓸 수 있냐예요. 이 AT에 적용할 수 있어? HP에 적용할 수 있어? max HP에 적용할 수 있어? 이런 거예요. Property로 만든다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이건 좀 바꿔야죠. 이것도 아마 알려줬을 텐데. 컨트롤 RR. 아이고. 네. M underbar max HP 이렇게 바꿔주고, 이거죠? Set은 뭐예요? 는 value. 이렇게. 그러면 외부에서 언제든지 쓸 수 있죠. max HP를 요 이름으로. 아, 나 플레이어의 max HP 알고 싶어. 외부에서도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대보면 getset.